아이폰 텐의 후속작인 텐에스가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시간이 없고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팔십 초 만에 알아보는 아이폰 텐에스 스펙 그리고 디자인 간단하게 아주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아이폰 텐에스는 애플의 중간 라인 폰이고 오 점 팔 인치 OLED 에이치디알 Super Retina True Tone의 화이트 칼라 디스플레이를 사용합니다. 스테인리스 밴드와 그리고 뒷면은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후면 카메라는 천이백만 화소로 dual 렌즈입니다. 첫 번째 상단 카메라는 광각 렌즈로 조리개값 에프 일 점 팔, 아래쪽 두 번째 카메라는 망원 렌즈입니다. F값 이 점 사입니다. 포케이 동영상 촬영이 가능하고 이십사, 삼십, 육십 프레임 지원합니다. 천팔십 피에서는 삼십, 육십, 백이십, 이백사십 프레임 지원 가능합니다. 전면 카메라는 칠백만 화소로 F 조리개 값 이 점 이까지 지원됩니다. Face 아이디 지원합니다. 차세대 Neural Engine이 결합된 에이 십이 Bionic 칩이 탑재되어 있어서 성능이 강력해졌습니다. 에이치디알 텐을 지원하고 네 개의 마이크가 달려서 스테레오 녹음이 가능해졌습니다. 아이폰 텐보다 배터리가 삼십 분 더 오래갑니다. 인터넷 비디오 사용 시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통화 시 스무 시간, 무선 오디오 사용 시 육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이 가능하고 이전보다 충전 속도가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dual 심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이피 육십팔 방수 방진 등급을 받았습니다. 용량은 육십사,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색상은 골드, 실버, space gray입니다. 가격은 구백구십구 달러부터 시작됩니다. 새로 나온 애플 신제품 아이폰 텐에스, 텐에스 맥스 그리고 텐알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 저도 어떤 폰을 살지 정말 고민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적합한 폰인지, 여러분과 정말 맞는 폰인지 디자인과 여러가지 측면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합리적인 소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공유를 원하시면은 만능혁키 채널 오른쪽에 이 버튼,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만능혁키였습니다.